와, 피자 클래스.
Do you have a garlic sauce?
와, 피자 진짜 맛있게 나왔다.
Garlic sauce?
피자를 요런 view에서 먹을 수 있습니다. Wow, wow.
안녕, 안녕하세요. 세부테리입니다. 오늘은 세부 모알보알 주변에 위치한 답답 플로팅 투어를 소개시켜드리고자 이렇게 녹음하게 되었습니다. 투어를 떠나기 앞서 canyoning 오피스 건너편에 위치한 피자 맛집에 들려 맛있는 피자도 먹고 바다를 보며 수영도 즐겼습니다. 영상 끝까지 재밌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테리입니다. 오늘 제가 온 곳은 바로 여기입니다. 답답. 답답하다 할 때 답답이 아니라 여긴 투어 이름이 답답이고요. 이렇게 바다 위에 정자가 떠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구명조끼 입고 여기서 투어를 진행, 진행할 건데, 이렇게 안전장비를 착용하고 우선 이게 아마 한국인으로서 우리가 최초이지 않을까?
Mm, no, no.
No, right?
Yesterday we have three.
어, 거의 한국인은 없다고 합니다, 여기. 아. 저희가 처음에 가야 하는 게 이제 강가인데 여기가 물이 흘러요. 물이 흐르고 이쪽에서 보트 타고 그 떠있는 정자? 발사라고 하는데 그 발사까지 갈 겁니다, 이제. 와. 어, 이거 소라게네?
어, 소라게 그래, 소라게, 소라게, 소라게. 어, 소라게.
소라게, 소라게. 고동이야. 어, 이거.
올라온 거 가니까 얘들 많더라고요, 되게.
와, 어, 겁나 징그럽게 생기긴 했는데 맛있대요.
친구가
마, 마사라.
Dali na kuno sila.
오케이, 가요.
Ah, one hour. May snorkel dito pang kuan.
아, 저렇게 보트가 왔습니다, 보트.
Wala sa kusa.
보트가 오면은 저희가 저 보트를 타고 이제 바다로 갈 거예요.
Wala kusa. Ihatag dito lang usa dito.
와, 진짜 자연이야, 이거. 와, 대박이야. 와, 이제 다 도착했습니다, 다. 한 십오 분 왔나? 와, 그냥 바다 위에 이게 떠 있어요, 떠 있어. 와, 나왔으니까 생이 먼저 내려가자.
어, 한 명씩 하차하겠습니다. 나도 나도 나 이거 빠지면 안 돼. 허야! 자, 오. 아, 아. 와, 대박. 와, <laughs> 진짜 대박이다 여기. 야, 바다 한중간에 떠 있어요. 우리가 이 대나무로 만든 집 같은 곳에, 이게 이제 발사라고 하는데 발사 위에 떠 있는 겁니다. 어. 와, 저쪽 보울 같은 데가 있어요. 오스메나 픽 같이 있는 곳 같은데. 오스메나 픽? 아, 디바? 아, 오스메나 픽 맞대. 내가 갔던데. 어. 저기가 오스메나 픽 맞대요. 어. 아. 원래 저는 이거 끼는데 이게 없대요. 오늘은 제가 여기를 올라고 왔던 게 아니라 준비를 못했습니다. 이거, 이거 끼고 다녀오겠습니다.
오케이.
이쪽만 그런 거지 뭐.
이렇게 해가 질 때까지 답답 플로팅을 즐긴 후 저녁 바베큐 파티를 위해 모알보알 재래시장에 들렸습니다.
저희가 지금 도착한 곳은 모알보알에 있는 재래시장입니다. 재래시장. 여기는 진짜 로컬 재래시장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고기와 야채 그리고 해산물을 삽니다. 재래시장 뭐 오면 위험하다고 말씀하시는데 그렇게 위험하진 않습니다. 뭐 이런 생선들. 제가 이제 저기서 새우를 구매했어요. 새우. 일로 나가야 되겠다. 된장발에 삼겹살. 너는 옆쪽에 한번 대박.
새우 다 투하하면 될 것 같아.
와, 죽인다, 그지? 군옥수수에 삼겹살에 그리고 완성된 라면. 야, 존데이.
밤새 바비큐 파티와 산미겔 파티를 즐긴 다음날 일어나자마자 저희는 모알보알 호핑 투어를 하기 위해 나섰습니다. 모알보알 호핑 투어는 페스카도르 섬, 정어리떼 서식지, 거북이 서식지를 돌 수 있는 투어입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테리입니다. 오늘 제가 온 곳은 모알보알 호핑 투어 가려고 지금 대기 중인데요. 저희가 탈 보트가 저기 보이는 노란색 저기 보트입니다.
Agbaw nila.
이제 저희가 저걸 타고 어떤 거 할 거냐면, 오늘은 페스카도르 섬 못 갑니다. 파도가 너무 세서 페스카도르 섬 못 가고 거북이 포인트 그리고 정어리떼 포인트 이렇게 두 곳 갈 겁니다.
Mama.
와, 눈이 너무 부셔 지금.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살짝 눈을 잘 뜰 수가 없겠어요. 오. Ano yan, ma'am?
Si Orsen.
Uni? 아, 와, 성게, 성게.
Hindi si Orsen.
와.
와, 성게.
와.
아, 진짜 자연산 성게다. 씨 먹어.
응. 마라, masarap.
<laughs>
오.
아, 우리 꾸야들. Hello. 와, 날씨가 미쳤어요. 파도가 장난 아니다. 와, 이렇게 많은 방카들이 정어리떼 구경하려고 여기 모여 있습니다 지금. 저도 이제 들어가려고요. 이제 기량이도 저기 있고 저도 롱핀 한번 신어보고 이제 점프를 하겠습니다. 네, 지금 물이 되게 낮아가지고 조심해야 돼.
안녕하세요. 오늘 지금 거북이까지 보고 정어리 보고, 네, 무사히 모알보알 호핑 투어를 마쳤습니다. 어, 오늘 되게 특별한 경험을 한 것 같아요. 뭐, 거북이도 보고 거북이한테 밥도 주고 이런 경우가 별로 없는데 오늘은 되게 운이 좋았습니다. 아, 이제 저희는 다른 장소로 또 이동을 할게요. 제가 온 곳은 바로 여기 엄청난 스파, 아니 리조트. 그리고 여기 절벽에 저 밑에 보면 마사지 받는 데랑 카와스파라는 게 있습니다. 세부에는 카와스파가 없다고 말씀하시는데 여긴 있어요. 아, 여기는 그런데 사람 부쩍부쩍거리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지 홍보를 많이 안 하고요. 저희 이제 테리네민박 손님들과 저는 자주 애용하는 곳이에요. 카와스파가 뭐냐 하면 바로 요겁니다. 여기에 불을 떼고요. 여기다 불을 떼고 아궁이 지펴가지고 가마솥에 사람이 목욕하는 걸 카와스파라 그래요. 그리고 여기다 꽃이랑 이제 뭐 아로마 오일 그리고 허브들 넣고 저희가 여기서 샤워 목욕을 하는 거예요. 이제 필리핀 전통 방식의 목욕입니다. 오, 오 따뜻해. 어, 너무 좋아. 아, 뜨뜻해.
오, 너무 좋아.
어, 근데 좀 뜨거워. 이렇게 적당히 물을 풀어주면 돼요. 뜨거우면 이렇게. 아, 진짜 좋다. 아, 바다 보면서 힐링. 어마어마하죠, view가. 지금 이렇게 카와스파를 즐겨주시면 돼요. 요 밖에 배경은 이렇습니다.
Diri mga salay. Baylo ng kamay. Mm. Ako lang.
이런 view에서, 어마어마한 view에서 마사지를 받을 예정입니다, 저희가.
Wala.
저 이제 마사지도 끝내고 이제 세부시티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이제 일 박 이 일 투어가 이렇게 끝이 났고요. 오늘 이제 너무 잘 즐겨가지고 마지막에 마사지까지 완벽했습니다. 그럼 저는 세부시티로 돌아가겠습니다. 안녕.